호기롭고 솔직하고 터프한데 굉장히 귀여운 매력을 갖고 있죠.
굉장히 엉뚱한 구석도 많은 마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주스 같은 경우도 뭐 대단한 정확한 레시피라기보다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것저것 넣어서 만들기도 하고,
보통의 삶을 살고 있는 친구죠. 평소에는 되게 의욕이 없어 보이는 친구거든요. 좀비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 해결하는 모습을 보면 자팍한 지식도 있고 보는 거와는 다르게 내면에 강단이 있는 친구구나 하는 게 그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나는 좀비 영화를 봤는데 기분이 좋네? 따뜻하네?
굉장히 큰 재난이나 위기에 닥쳤을 때 어쩌면 현실은 굉장히 유쾌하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펼쳐질 수 있다라는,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헤이리의 하루. 우리의 좀비는 정말 못 말려. <laughs>
잘하고 싶었는데 몸이 마음대로 되지 않았고
몸은 되게 고됐지만 실제의 우정을 쌓게 하는 기회가 되었던 것도 같아요.
제가 액션에 소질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체질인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녹음을 해본 게 처음이어가지고요. 되게 흥미로웠고
이 영화에서 되게 주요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이 음악을 직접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고,
노래를 제가 하게 될 줄은 전혀 몰랐는데 아, 나는 다시는 노래를 하면 안 되겠다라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네, 좀비크러쉬 헤이리를 보러 오실 여러분,
6월 30일에 개봉합니다.
마음도 가볍게 몸도 가볍게 하고 오셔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여름날을 시원하게 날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 박소진의 활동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친구 공민정, 이민지의 활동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안녕!
여기 고양이 죽은 게 있어서요.
여기 어디세요?
파주 헤이리 마을이요.
심장이 너무 빨리.